한스, 내가 주문 하나 알려줄까?
주문?
겁쟁이 한스로 돌아가려고 할 때마다 써먹을 수 있는 주문. <laughs> 이거 아니야. 나 봐봐.
어? 어? 이게 뭐야? 나 머리털 나오고 이런 거 처음 봐.
머리털. 너도 빨리 해봐. 어디선가 우리를 쳐다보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 야! 어. 야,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아, 야! 어우! 못하겠으면 말하라, 이 겁쟁아.
아니야! 겁쟁이 아니야.
아니야?
잘 봐.
그래. 야, 저기 의자 빼야 돼.
어? 어. 알고 있어.
오. 나 숨 넘어가!
아, 야, 못하겠어. 어떻게 하면 너처럼 그렇게 대단해질 수 있는 거야?
그렇게 보여?
넌 그렇게 생각 안 해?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우리가 친해진 거에 대해서 말들이 많을 텐데 넌 아무렇지도 않아?
그게 중요해?
넌 그게 안 중요해?
그게 왜 중요할까?
어? 야, 질문은 내가 먼저 했어.
걔들은 우리를 질투하고 있는 거야. 걔들이 못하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우리가 하고 있잖아. 어디선가 우리를 보면서 박수를 치고 있을걸? 야! 야! 너 들린 것 같은데?
뭐, 나 못 들었어. 한 번만.
한 번만 더.
너는 이런 시선들까지도 즐기고 있었구나.
아,
아, 나도 용감해지고 싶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넌 한스 기벨라트. 난 한스 기벨라트 휴바르트 발트 출신.
어, 그래. 까라고 해. 어, 야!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들었을 거야?
농담하는 거 아니지?
진짜 한 거지?
야! 그걸로 어림도 없어! 나 봐. 나 봐. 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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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려고?
왜? 나 이제 시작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기도문을 외우고 음, 사랑과 선을 가르치지만 그들이 하는 건 성적순으로 국가의 인재를 선발해 무상교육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
까라고 해, 까라고 해, 까라고 해.
뭐 하는 거지?
잠깐만, 한 번 남았어. 한 번.
까라고 해!
학생을 위한다며 전통과 예의를 강조하고 개성과 자유를 통제해 규칙 속에 우릴 가두지. 학생은 선생의 엄격한 통제 속에 명예 드높이는 도구.
까라고 해. 누가 우리에게 돌을 던져. 남의 허물 들추기 전에 해야 할 것. 말씀이란 거부해 자신을 비춰 양심 일술말 문 막힐 걸.
답이 정해진 수학 공식이나 문법들을 풀어내는 것보다 답 없는 우리 대화가 좋아. 너의 영장이 불안하지만 제일 용감해지는 자리.
겁날 때 외우는 주문. 까라고 해. 누가 우리에게 돌 던져. 남의 허물 들추기 전에 자신을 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 하면 속으로 외칠 거야. 두려울 때마다 외치는 주문. 까라고 해. 까라고 해. 하나, 둘, 셋.